어우, 어우, 카메라 켤 때마다 내 얼굴 너무 작은 것 같다. 지난 시간에 한 거를 숙제는 대충 봤고, 네, 어, 지난 시간에 한 거를 짧게 그냥 그림 하나만 훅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몰농도 뭐 이런 거 시작을 해봅시다. 이제 일단은 몰 단위예요. 몰 단위는 이제 기계처럼 빨리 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야 돼. 어, 믿어줘. 편해 이게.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기회를 매일매일 세는 것보다 일 몰, 영 점 일 몰 이렇게 세는 게 편하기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익숙해지면 편해. 이건 좀 연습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기체의 부피가 있다, 혹은 뭐 질량이 있다, 개수가 있다 그러면 이거를 전부 다 몰 단위로 바꿔놓는 게 기본이에요. 질량을 몰 단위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질량과 몰 사이의 비례관계가 뭐야? 이게, 이게 몰 질량, 원자량, 분자량인 거예요. 어, 이게 원자량이나 분자량인 거예요. 그죠? 원자량 그러면 일 몰당 질량. 그럼 여기다가 곱하기 원자량분의 일 이렇게 하는 거죠. 단위를 생각하면 더 이해하기 좋아. 단위가 그람 단위를 몰 단위로 바꾸고 싶은 거니까 여기다가 그람분의 몰, 일 몰당 질량의 원자량 이렇게 곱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체의 부피를 몰 단위로 바꾸려면 일 몰당 부피가 정해져 있는 거죠. 영 도씨 일 기압에서는 일 몰당 이십이 점 사 리터, 그죠? 그럼 이제 얘가 리터 단위를 몰 단위로 바꿔야 되니까 곱하기야 이십이 점 사를 곱해 나눠. 단위를 먼저 생각하면 편해. 단위. 리터 다 지우고 몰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이게 몰 나누기 리터 이 모양으로 곱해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일 몰당 이십이 점 사 리터 이렇게 나눠주면 되는 거죠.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다 그러면 일 몰, 십일 점 이 리터다 이분의 일 몰, 오 점 육 리터 그럼 사분의 일 몰 이렇게 어, 이걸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개수는 이제 아보가드로수 개념을 사용하면 되는 거죠. 아보가드로수. 일 몰당 몇 개냐? 그러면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 그러면 개수를 몰수로 바꾸려니까 역시 곱하기 아보가드로수 분의 일 하면 되는 거죠. 됐어요? 만약에 액체인데 부피를 줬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물의 부피. 물의 부피는 일 몰당 이십이 점 사 리터 아니에요. 이건 기체에서만 되는 거지. 그죠? 만약에 부피를 알고 있다. 그러면 부피를 질량으로 바꾼 다음에 그걸로부터 몰수를 구하셔야 돼요. 이때는 이제 밀도가 필요한 거죠. 밀도. 맞지? 부피를 질량으로 바꾸려면 곱하기 밀도. 요 정도의 숫자를 사시면 돼요. 이걸 왔다 갔다 하는 걸 잘할 수 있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주의사항 정도가 몇 가지 있냐면 주의사항. 원자의 몰수와 분자의 몰수는 구분해서 세줘야 돼. 그죠? 이게 사람은 셋이고 손가락은 삼십 개고 따로따로 셀 수 있는 거잖아. 그죠? 어. 원자의 몰수와 분자의 몰수는 구분해서 세줘야 돼. 그 정도를 조심해 주시면 돼요. 화학 내가 뭘? 기본은 요거다. 요걸 잘하면 된다. 그 다음에 화학 반응식. 반응식은 개수를 맞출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몰수를 표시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씨에이치포와 오투가 반응해요. 씨오투와 에이치투오가 되어요. 그러면 이제 얘네들의 몰수는 얼마큼씩 반응하는 거야? 몰수는. 이거는 개수비로 보는 거야. 개수비로. 얘가 하나 없어질 때마다 얘가 두 개 없어지고 얘가 하나, 두 개 이렇게. 만약에 씨에이치포가 영 점 삼 몰이 없어진다. 그러면 씨오투가 영 점 삼 몰 생기고 에이치투오가 영 점 육 몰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몰수를 표시할 때는 개수를 보면 돼요. 질량을 표시할 때는 질량을 표시할 때는 몰수에다가 원자량, 분자량을 곱하면 되는 거죠. 그게 질량이죠. 그러니까 얘네들의 분자량이 십육, 삼십이니까 얘가 십육 그램 없어지고 육십사 그램 없어지고 더하기 사십사 더하기 십팔 두 개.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전체 몰수는 반응 계수에 따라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어요. 전체 질량의 변화는 절대 안 생겨요. 절대 안 생깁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반응 양론을 풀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 반응 양론을, 양론을 풀 때는 내가 아는 물질이 있고 내가 모르는 물질이 있는 거잖아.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죠. 문제에서 가르쳐주는 게 있고 물어보는 게 있는 거잖아. 그럼 얘네들의 질량이나 부피가 나올 거야. 이거를 몰수로 바꿔요. 그러면 내가 알고 싶은 물질의 몰수를 알 수가 있게 돼요. 어떻게? 이때 필요한 게 계수비죠. 계수비. 이때 필요한 게 반응 계수죠. 오투가 영 점 일 몰 없어졌다. 오투가 영 점 일 몰. 그러면 생성되는 씨오투는 몇 몰? 이걸 할 때 계수비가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몰수를 알면 다시 질량이나 문제에서 내가 알고 싶은 질량이나 부피나 개수 이런 걸로 다시 환산할 수가 있는 거죠. 이걸 잘해주면 돼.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 때는 표로 푸는 게 편해요. 초기 상태, 반응한 거, 나중 상태. 그 표모양으로 정리하는 게 있었죠. 시켜도 안 하지 그래도. <laughs> 자기 익숙한 대로, 그지? 어, 시키는 대로 안 하지. 표를 그려서 풀면 복잡한 걸 정리하기가 좋아. 이제 여러분들이 학년이 올라갈수록 초등학교 때는 문제를 읽고 답을 고르면 되잖아, 그냥. 예, 학년이 올라갈수록 뭔가 계산도 해야 되고 뭔가를 써야 되잖아, 시험지에다가. 위로 갈수록, 복잡한 시험으로 갈수록 문제를 읽고 그거를 정리하는 능력이 굉장히 필요해요. 문제가 길어, 일단 막 길어져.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어. 어, 얘가 말을 많이 해, 문제가. 그거를 다 읽고 정리하는 능력이 필요해. 그리고 한 번 보고 아 맞네 틀리네 그러고 끝나는 게 아니야. 뭐 문제 풀이도 길어, 풀이 과정도. 그러면 내가 풀고 나중에 복습을 해야 돼. 복습이라는 걸 해야 된단다, 얘들아. <laughs> 어, 그러려면 내가 푼 거를 나중에 내가 읽을 수 있는 게 좋아. 가능하면 예쁘게 푸는 게 좋아요. 가능하면. 너 좀 <laughs> 예쁘게 푸는 게 좋아. <laughs> 백삼 페이지의 개념 적용 문제는 내가 풀지 말라 그랬는데, 그치? 어. 한두 개만 풀어볼게. 뭐 몇 개만 내가 풀어볼게. 백삼 페이지에 삼 번, 사 번 이런 거 풀어볼게요. 에텐의 연소 반응이다. 화학 반응식 주어져 있고 에텐 엑스 그램 오투 영 점 오 몰 실린더에 넣었어요. 완전 연소시켰더니 오투가 육 점 사 그램이 반응하지 않고 남았어요. 네, 이거예요.
이 문제에서는 화학 반응식을 써줬지만 연소 반응이다 그러면 화학 반응식을 쓸 수 있어야 돼. 물질이 오투와 반응해서 씨오투 에이치투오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초기 상태가 있고 반응 한 게 있고 끝나고 뭐가 남는 거죠. 문제 어디까지 써있냐면 초기 상태에서 X 그램, 그 다음에 오투가 영 점 오 몰이에요. 그 다음에 에텐을 완전 연소시켰더니 실린더에는 오투 육 점 사 그램이 남았어요. 얘가 육 점 사 그램이 남았어요. 하나가 더 써있어요. 이 문제 하나가 더. 이 텍스트를 잘 읽으면 숫자가 하나 더 써있어. 뭐가 써있어? 양론을 할 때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는 한계 반응물 그랬죠. 항상 한계 반응물이 뭔지 알아야 돼. 오투가 남았어요를 일부러 가르쳐준 거는요. 오투가 남았으면 왜 반응을 안 해? 그지? 어, 에텐이 빵이야, 빵. 빵이 문제에 써있는 거야. 이것까지가 문제에 써있는 조건인 거야. 그 다음에 나머지 칸들을 채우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다 몰수로 바꿔서. 오투는 화학식량이 삼십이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 몰당 삼십이 그램짜리예요. 그러면 육 점 사 그램이면 이게 몇 몰이야? 줘보자.
음.
육 점 사 그램이니까 삼십이 그램에다가 곱하기 이 곱하기 십분의 일 하면 되죠.
오, 영점
곱하기 이 곱하기 십분의 일. 맞니? 영 점 이 몰. 됐어요? 내가 암산하는 거 이해했어 지금? 얘를 육 점 사로 맞추는 거야. 여기다가 곱하기 이 곱하기 십분의 일. 됐죠? 그러면 영 점 이 몰이 남았다는 거는 반응할 때는 영 점 삼 몰이 반응한 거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싹 알 수 있는 거지. 어떻게? 어떻게? 반응할 때 몰수는 뭐와 같다? 몰수는 계수비와 같다는 거죠. 반응 계수가 일, 삼, 이, 이잖아. 그럼 얘가 영 점 삼 몰 없어지려면 에텐은 몇 몰? 이게 계수비죠? 일 대 삼. 얘가 영 점 일 몰이 없어진 거고요. 그 다음에 씨오투 영 점 이 몰, 에이치투오 영 점 이 몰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요걸 읽으면 나머지 다 할 수 있는 거죠. 끝나고 뭐 남았냐? 이거 그대로 내리면 되잖아. 몰수를 알고 있으면 그 다음에 필요에 따라 부피를 구할 수도 있고 질량을 구할 수도 있는 거죠. 됐어?
그러면 기역 X가 이 점 팔이냐? X라는 건 질량인데요. 이게 X가 몇 몰인 것 같아요? X그램 중에 영 점 일 몰 반응하면 안 남는 거니까 이 X그램이 영 점 일 몰이죠. 그러니까 기역 씨투 에이치 포가 영 점 일 몰이다. 어, 질량으로는 얘 분자량을 구하면 되죠. 얘 분자량이 십이짜리 두 개에다가 사, 일짜리가 네 개니까 십이짜리 두 개라면서 더하기 이라고 쓰는 건 뭐야? 이십사 더하기 사니까 이십팔이네. 그러니까 영 점 일 몰이네요. 이 점 팔 그램. 그래서 X가 이 점 팔 맞네요. 니은 생성된 씨오투가 팔 점 팔 그램. 생성된 씨오투는 영 점 이 몰이에요. 영 점 이 몰이 생긴 거죠. 그러면 질량으로는 얘가 분자량이 일 몰당 사십사짜리거든요. 그러니까 영 점 이 몰이면 여기다가 곱하기 이 곱하기 십분의 일 하면 되는 거지. 내가 소수점 계산을 잘 못해 내가.
팔 점 팔
곱하기 이 곱하기 십분의 일입니다. 팔 점 팔 그램. 한 번에 못해가지고 꼭 두 단계로 해야 돼. 지금 반응 전후의 밀도를 비교해라. 이제 밀도를 비교하라는 거는 뭘 비교하라는 거냐면 부피와 질량을 비교하라는 거야. 이 중에 반응 전후에 뭐가 달라지는 거야?
이제
이제 반응 전후에 질량은 항상 일정한 거야. 반응할 때. 그죠? 부피만 알면 되는 거죠. 그럼 부피는 왜 달라지는 거야? 부피는 이제 일정한 온도 압력, 피스톤이 있으면 압력이 일정한 거라 그랬지. 일정한 온도 압력에서는 부피는 몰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반응 전후에 몰수를 세시면 돼요. 다 합쳐서 몇 몰이에요? 초기 상태에선 다 합치면 영 점 육 몰이네. 끝나고는 영 점 이, 영 점 이, 영 점 이니까 영 점 육 몰이네. 뭐예요 이거?
이제
반응 계수가 안 변하는 거네. 지금 화학 반응식을 봤을 때, 그지? 화학 반응식을 봤을 때 왼쪽에도 기체가 네 개고 오른쪽에도 기체가 네 개잖아요. 그러면 반응을 해도 분자의 숫자가 안 변하는 반응인 거죠. 이 반응은. 그러니까 반응 전후에 밀도가 얼마냐? 밀도는 똑같아요. 부피도 똑같고 질량도 똑같으니까 밀도는 똑같은 거죠. 됐어요? 이걸 정리할 수 있으면 돼요.
사 번도 똑같이 풀게. 사 번. 기체 X와 오투가 반응해서 기체 Y를 만들어요. X는 질량이 있고 오투는 질량이 있고 Y가 질량이 있고 반응 전후에 높이가 오 에이치 사 에이치는 무슨 말이야? 반응 전후에 부피가 오에서 사로 줄어든 건 왜 줄어든 거야 그거는? 지연아? 부피가 뭐라고요?
오에서 사로 줄어들었어.
왜? 그게 무슨 뜻인 것 같아요?
연소됐어요.
연소하면 무조건 부피가 줄어드는 거야? 그러니까 일정한 온도 압력, 이것도 피스톤이잖아요. 일정한 온도 압력에서는 부피가 그대로 몰수에 비례하는 거죠. 부피가 오 대 사라는 건 반응 전후에 기체의 몰수가 오 대 사라는 거야. 몰수가. 이해됐어? 깜짝이야. 다행이야. 난 저렇게 소리를 지르지 않고 그래서. 이거 많이 할 때는 그냥 초기 반응 나중 그냥 이렇게 쓰기도 해요. 영어 첫 글자야. I로 시작하는 시작이라는 뜻의 영어가 있어. 뭐냐? I로 시작하는 시작. 처음. 이런 거. 너네 많이 쓰는 말이야.
이니셜?
어, 맞아요. <laughs> Initial state. <laughs> Initial. 이건 이제 변화. 뭔지 대충 알겠지, 이제. 이건 끝난 거. 이것도 알겠죠? 그죠? 어, 그래서 이, 이 표를 I's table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첫 글자 따서 단어 만드는 거 좋아하잖아. 자, 그러면 이것도 정리할게요. 엑스투가 백, X가 백이십팔 그램이 있어요. 백이십팔 그램인데 몇 몰인지는 모르겠어. 그리고 오투가 삼 몰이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반응하고 나서 X가 다 없어진 거고 오투가 얼만지 모르지만 남아있고 Y가 백육십 그램이 만들어진 거야. 그 다음에 반응 전후의 부피를 보아하니까 전체 몰수가, 전체 몰수가 얘가 오 엠 개면 얘가 사 엠 개예요. 이게 뭐 십 몰 팔 몰인지 아니면 오 몰 사 몰인지 그건 아직 모르겠어. 비율이 오 대 사인 건 알겠어. 됐어요? 그럼 일단 단위가 질량하고 몰수하고 섞여 있잖아. 단위를 맞춰봐요. 가능하면 둘 다 아는 게 좋지. 얘는 몰수를 모르니까 무조건 이제 생각하는 순서는 아는 것부터, 확실한 것부터 하는 거야. 오투가 삼 몰이면 질량이 몇 그램이지?
얘가 일 몰당 삼십이 그램짜리예요. 그러니까 삼 몰이면
구십오
어, 구십육 그램이네. 구십육 그램. 그 다음에 또 확실한 거. 반응을 얼마나 했는지를 오투는 몰라도 얘는 아는 거지. 다 반응했으니까. 얘가 백이십팔 그램이 없어진 거예요. 그러는 동안 얘가 반응하고 나서 백육십 그램이 생긴 거죠. 근데 전체 질량은 변하면 안 된다 그랬지. 그러니까 오투가 몇 그램 없어졌어? 오투가 몇 그램? 다 없어졌어? 팔십 그램? 몇 그램? 백이십팔에다가 오투를 더해서 백육십 그램이 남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삼십이 그램이 없어진 거죠. 아, 되니? 요거 이해됐어요? 요거 따라왔어요? 그러면 이제 끝나고 남은 거는 육십사 그램이 남았겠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몰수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화학 반응을 할 때 처음에 몇 몰이냐? 난 모르겠다고. 이건 모르겠는데 반응을 하는 동안에는 몰수의 변화량은 뭘, 뭐랑 똑같다 그랬어? 몰수의 변화량이 반응하면은 반응 계수를 보면 알 수 있다 그랬죠. 하나, 둘, 셋 중에 몰수를 정확하게 아는 게 있잖아요. 오투는 알잖아요. 일 몰당 삼십이 그램, 그지? 얘는 삼 몰 중에 일 몰이 반응한 거예요. 그러면 얘는 몇 몰 반응하게? 계수비 이 대 일이죠.
오.
그치? 반응 계수가 이 대 일이니까 얘가 이 몰이 생-, 반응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얼마나 반응하냐면 계수가 일 대 A니까 오투의 두 배가, 아니, 오투의 곱하기 A 한 만큼이 반응하는 거지. 스도쿠 하는 거 같지 않아요? <laughs> 표를 써놓고 스도쿠 하는 거야, 진짜로. 스도쿠 마스터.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 몰이 남은 거고, 우리가 아직 안 써먹은 힌트는 오엔계, 사엔계 아직 안 써먹은 거죠? 이거 알잖아요? 처음에 이 몰이었어. 그러면 얘가 진짜 오 몰이네? 그러면 끝나고 사 몰 남은 거니까 얘가 이 몰 생겼나봐. 그러니까 A가 얼마야? A가 이네요.
네. 이거는 어, 넌 하나의 공식으로 딱 쓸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문제에서 다룰 수 있는 숫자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질량, 몰수, 부피, 뭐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숫자로 쓰려면 이름을 잘 써가면서 계산을 하셔야 되고, 그게 아니면 표에다가 그려넣는 게 좋습니다. 기역 A가 이 맞아요? 니은 분자량은 Y가 X의 일 점 오 배. 분자량이라는 게 무슨 말이었는지 하면 분자량 일 몰당 질량이죠. 일 몰당 질량, 그지? 분자량, 원자량, 화학식량 다 똑같은 말이야. 일 몰당 질량. 근데 이제 X와 오투와 Y가 있어요? 찾아요. 오투는 일 몰당 삼십이 그램인 거고 X는 일 몰당 질량이 얼마예요? 그죠? 이게 이 몰이 백이십팔 그램이니까 일 몰당 육십사인 거죠.
역시
얘도 마찬가지로 이 몰이 백육십이니까 일 몰은 팔십인 거야. 그러니까 일 몰당 육십사, 삼십이, 팔십. 그냥 요거예요. 정확하게 분자량이. 그래서 분자량은 Y가 X의 일 점 오 배. 틀린 말이네요. 지금 X 백이십팔 그램을 모두 넣어 반응시키면 반응 후에다가 X 백이십팔 그램을 더 넣으면 백이십팔 그램이면 몇 몰인데? 그래서 이 몰이죠. 이 몰. 이 몰이면 이거 오투랑 다 반응해요? 오투가 이 몰이면 X가 몇 몰 필요해요?
어,
X가 사 몰이 필요하니까 디귿 Y만 존재한다? 이거 틀린 말이죠. X를 백이십팔 그램 더 넣어도 오투가 또 남아. 오투가 또 남아. 정확하게 일 몰이 또 남아. 됐어요? 이런 식입니다. 퍼즐이죠. 뒤에 문제들은 그냥 수능 문제인데, 이게 수능에서 여기 있는 뒤에 팔 번이 수능 뭐 수능 이십 문제 중에 십구 번 막 이런 거거든요. 네, 수능에서도 킬러 문제라서 안 풀고 넘깁시다. 이거. 이건 나중에 고삼 때 풀면 돼요. 고삼 때 푸는 문제. 이건. 자, 됐어요? 심심하니까 질문 좀 해봐요. 앞에 것 또 내가 안 푼 거 중에.
직업병이 있어가지고 질문이 많으면 걱정이 돼. 아, 얘네가 왜 계속 질문이 끝이 없지? 막 이러고 <laughs> 질문이 없으면 불안해. 왜, 왜 질문이 없을 리가 없는데. <laughs> 직업병이죠, 직업병. 요거 다 했으면 잠깐 쉬었다 가시죠. 지금 오십오 분이니까 십 분 쉬었다 갑시다.